네, 다시 좀 말씀드리면은 지금 7 광휘의 완드를 차고 있고요. 자, 완드로 했을 때 장점은 멀리서 이제 턴을 걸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까이 이제 턴을 실패했을 때 앞으로 움직이지 않아서 그 자리 그대로에서 턴을 또 걸 수 있다는 장점. 이동을 최소화했을 때 경험치를 이제 대흑지보다 조금 더 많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실험이고요. 자동사는 지금 8분째인데 10분 단위로 끊어가지고 경험치 비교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완드를 차게 되면은 명중이 확 떨어져요. int 2가 빠지고요. 그리고 기본 마명이 빠지기 때문에 제가 140이었는데 지금 134가 됐고요. 6이 빠졌습니다. 근데 여기는 아시다시피 마명이 한 130대만 돼도 충분히 박히거든요. 그래서 제 정도 스펙 되면은 뭐 둘 명중 차이는 크게 없을 거라고 보는데 혹시 모르니까 만약에 완드가 유리하다고 보면은 굳이 대흑지가 필요 없거든요. 그리고 저렙이신 분들은 방패를 사실 수가 있어요. 완드는 한 손이기 때문에 방어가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은 방패를 드실 수가 있어가지고, 아, 방패가 아니고 마력서죠. 그런 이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2190. 자, 0.02190입니다. 여기서 그대로 해가지고 네, 지팡이만 바꿔볼게요. 그럼 명중이 140이 되었죠? 방금 이제 이 무빙이거든요. 내가 캐스팅에 실패를 해서, 명중에 실패를 해서 앞으로 다가갑니다. 네, 요 시간을 줄인다는 건데, 방금 미스 떴을 때 앞으로 다가가는 요 움직임을 이제 최소화하는 거거든요. 아, 이게 one turn 걸리면은 조금 할 말이 없긴 하네. 어차피 턴은 멀리서 갈기는데 one turn이면 다가갈 필요가 없네요. 근데 되게 차이 나는 것 같지 않으면은 그냥 대흑지를 끼고 하는, 예, 이게 나을 수도 있겠다. 왜냐면은 대흑지는 MP를 채워주거든요. 근데 완드는 오히려 MP를 소모를 시키면서 MP 흡수가 안 돼가지고 조금 M 회복이 낮으신 분들은 MP가 마를 수도 있어요. 이거 끝나고 다시 한번 완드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10분이 다 되어 갑니다. 점 0, 2, 2, 3, 5. 자, 0.0235 대 0.2190. 자, 위에 거는 완드고요. 밑에 거는 대흑지. 완드는 0.2190, 밑에는 0.2235. 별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완드랑 대흑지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마명이 얘는 제 깡마명만 봤을 때요, 134였고요. 밑에 거는 140 마명이에요. 얘는 확실히 마명이 더 높으니까 원턴에 죽는 몹이 많았음. 그리고 얘는 삑이 잘남. 자, 이렇게 해놓고 한 번만 더 완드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요만큼 나오는지 한 번 더 볼게요. 확실히 완드를 드니까 턴 거리가 멀어져요. 그냥 눈을 봐도 턴 거리가 엄청 늘죠? 원래는 끽해봐야 여기 있으면은 한 요까지였는데 한 요 끝까지 요 시야가 안 보이는 데까지 가서 턴을 겁니다. 오케이. 자, 지금 1, 2차를 나눈 거는 이제 1차 했을 때 그 초반에 그 스펠 타이머 세팅이 좀 안 맞아가지고, 자, 그럼 2차를 다시 했을 때, 자, 완드로 했을 때 0.2416. 단순히 수치만 좀 봤을 때는 일단 완드가 더 빠릅니다. 대흑지에 비해서. 야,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심지어 제 거 7 완드예요. 자, 혹한의 완드도 아니고요. 아, 저 광휘의 완드입니다. 예, 7 광휘의 완드고 이건 7 대흑지인데, 일단 완드로 했을 때 경험치를 더 가져가는 모습. 예, 10분밖에 안 돌렸는데 10분에 한 200 차이 나는 거면은 점점 늘어날수록, 시간이 늘어날수록 경험치 더 가져가거든요. 마명이 조금 나오시는 분들은 자, 7 광휘 완드를 끼시고요. 여기에 마력서 착용 가능하고요. 대흑지는 양손이기 때문에 가더를 끼게 됩니다. 자, 요 차이를 좀 봤을 때 유지력 측면에서는 얘가 더 나으니까 이게 더 낫지 않을까요? 그죠? 전 앞으로 광휘의 완드로 턴사냥을 하겠습니다. 야, 이게 이렇게 되네.